지훈 학생?
네.
예전에 장모님이 자주 해주던 음식 기억나나요? 돼지김치찜?
네.
정말 자주 해주셨죠. 저희 장모님은 김치를 넣고 돼지뼈를 넣고 요런 김치와 돼지뼈를 이용한 김치찜과 감자탕의 요런 중간 느낌, 요런 느낌의 요리를 자주 해주셨어요. 아마 그렇게 집에서들 많이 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요리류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맛있어져요. 그렇지 않나요, 지훈 학생?
네.
맞아요. 이상하게 첫날 한 거보다 다음날이 맛있고 다음날보다 그 다음날이 더 맛있단 말이야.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만들어서 바로 먹어도 돼지김치찜의 맛이 바로 쫙 하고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뼈다구탕이라든가 이 뼈다구 김치찜 같은 걸 집에서 해 먹으려면 큰 솥이 필요하잖아요. 왜냐? 뼈가 크잖아. 돼지 감자탕 끓일 때 이 뼈가 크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먹고 나서도 문제죠. 먹고 나면은 이만한 뼈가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일인 거예요. 오늘은 그런 문제점을 조금 없애드리기 위해서 바로 요거, 바로 돼지 등갈비를 사용해 가지고 김치찜을 해주시면은 작은 솥으로도 쉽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바로 요 등갈비로 초간단 김치 등갈비찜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고고! 자, 오늘은 이렇게 세일하는 거 돼지 등갈비 중량 한 육백 그램짜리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어, 보통 이렇게 한 줄짜리 사오시면은 보통 육백에서 팔백 그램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가급적이면 저처럼 이렇게 잘려져 있는 거 사갖고 오시면 좋고요. 뭐 그냥 통으로 된 거 붙은 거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그것도 뭐 집에서 잘라서 쓰면 되는데 귀찮잖아. 자, 이렇게 돼지 등갈비는 이렇게 웍에 담아가지고 찬물에다가 먼저 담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지 등갈비 육백 그램 찬물에다 담갔고요. 이 등갈비는 어차피 한번 삶아내 버릴 거지만은 그래도 뼈 속에 이게 피 같은 것들이 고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찬물에 담가서 뼈 속에 있는 이런 핏물이라든가 잡내가 밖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찬물에 담가 놓는 게 좋아요. 지금 이거는 냉동되지 않은 등갈비이기 때문에 찬물에다 그냥 이렇게 담궈 놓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냉동 등갈비를 내가 오늘 사용할 것이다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놓으면 핏물이 잘 안 빠지니까는 싱크대에다 놓고 물 약하게 틀어서 흐르는 물에 삼십 분 동안 이렇게 핏물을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옆으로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김치. 오늘은 저 정도 양이면은 김치는 한 사분의 일 포기 정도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김치는 이렇게 칼을 갖고 와서 이렇게 좀 작은 건데 요 정도? 요거 좀 너무 큰가? 그래도 한 요 정도는 돼야겠죠? 예, 요 정도 크기. 이게 좀 포기가 작아서 그런 건데 요걸로 한 반 포기 정도 되는 거 이렇게 빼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되고요. 그런데 등갈비 김치찜은 사실 김치만 맛있어도 다 끝나요. 다. 근데 만약에 우리 집 김치가 좀 맛이 없는 김치다, 죄송합니다만 그러면 등갈비 김치찜도 예, 맛이 없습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예전에도 김치찌개 어떻게 하면 맛있게 할 수 있나요? 첫 번째 조건이 있다라고. 김치가 맛있으면은 김치찌개도 맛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양념을 하더라도 김치가 맛이 없으면 김치찌개도 맛이 없고요. 김치가 맛이 없으면은 등갈비 김치찜도 맛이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 눈 형님 집에 있는 김치가 맛있는 김치기를 오식이가 간절하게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맛있는 음식이 나오니까요. 자, 그 다음에 양파 이분의 일 개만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작은 거라서 하나 다 쓸게요, 저는. 자, 이제 돼지 등갈비찜을 만들기 위한 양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먼저 설탕 두 스푼 이렇게 수북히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두 스푼. 그 다음 소고기 다시다 수북히 한 스푼 넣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진간장 한 스푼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수북히 한 스푼 넣어줍니다. 그 다음 굵은 고춧가루 수북히 세 스푼, 세 스푼 넣어주세요. 세 스푼. 종이컵으로 물 한 컵 넣어줍니다. 저 종이컵이 없어가지고 지금 플라스틱 컵으로 했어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잘. 자, 이렇게 하면 다 끝난 거예요. 다 끝. 자, 이제 여기 담가 놓은 등갈비 있죠? 요거 그대로 옮겨와갖고 와가지고 바로 불 땡겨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삶을 때 집에 월계수잎 같은 거 있으시면은 월계수잎 넣어주시면 좋고요. 저는 이제 월계수잎 정육점에서 주더라고요, 몇 장. 그래서 한 네다섯 장 넣어줬고요. 만약에 집에 월계수잎이 이렇게 없다 그러면은 뭐 원두커피 있으면 원두커피나 원두커피도 없다 그러면은 가루커피 있잖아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것도 없다 그럼 그냥 삶아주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이 고기 자체가 싱싱하고 깨끗한 거면은 그냥 삶아내줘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부글부글 끓죠. 이제 불 좀 줄여주시고 이렇게 해서 오 분간 이렇게 보글보글 삶아주시면 됩니다. 벌써 이 등갈비에 있는 이런 잡스러운 것들, 이런 노폐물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폭 삶아주면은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 밖으로 싹 나오니까요. 한번 데쳐낸 다음에 건져가지고 찬물로 깨끗이 씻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 분 끝났고요. 요거는 옆으로 빼서 찬물로 싹 한번 씻어주세요. 자, 이렇게 찬물로 깨끗이 씻어 갖고 왔고요. 어, 참 이 씻다 보시면 여기 보면은 이 이런 뼈다구나 이런 데서 피 안에 있던 피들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막 덩어리가 지고 이러거든요. 그런 것만 깨끗이 한번 씻어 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에다가 바로 아까 만들었던 양념 있죠? 싹 뿌려줍니다. 아니, 바보다. 이거를 일로 그냥 옮겼으면 됐을걸, 그죠? 머리를 써야 됩니다. <laughs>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고 이제 양념이 등갈비에 잘 묻을 수 있게 앞뒤로 잘 뒤집어 주세요. 등갈비찜은 이제 옆으로 빼주시고, 자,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제 다 끝난 거. 제가 맨날 다 끝났다고 하면 이제 안 믿는 누님들이 <laughs> 이제 계시더라고요. 댓글에다가 이제 뭐 안 믿어 막 이렇게. 괜찮습니다. 근데 이번에 진짜 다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 이번에 분량이 너무 안 나올 것 같아서 큰일입니다. 분량이 안 나오면은 맨 마지막에 제가 노래라도 불러서 분량을 늘릴 수 있다라는 점 미리 양해 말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김치 등갈비찜 만들 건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에 등갈비찜이라든가 뼈다구 해장국을 만들면 첫날도 물론 맛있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다음날 먹을수록 이상하게 더 맛있어집니다.
진다고. 그 이유는 우리 누님 형님들이 김치찌개를 하건 뭐 미역국을 끓이건 뭘 하던 간에 충분히 끓여주지 않아서 그래요. 예전에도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야채를 삶았을 때 맛있는 맛이 우러러 나오는 시간이 몇 분이라고 그랬죠? 삼십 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돼지가 맛있는 맛이 우러러 나오고 잘 익는 시간은 오십 분, 소는 구십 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미역국이라든가 김치찌개를 끓일 때 삼십 분씩 이렇게 삶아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뼈다구 해장국도 마찬가지죠. 이 뼈다구 탕을 끓일 때 그렇게 막 한 시간 이상씩 이렇게 삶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드실 때마다 삶게 되니까는 맛이 계속 우러러 나와서 아주 진국이 되는 거죠. 하지만 오늘은 그렇게 말고 압력솥을 이용해 가지고 빠르게 재료의 맛들이 우러러 나오게 해줄 거예요. 어, 혹시 또 모르신 분들 계실까봐 압력솥에서 십 분은 일반 냄비에서 몇 분이랑 똑같죠? 압력솥에서 십 분 끓이는 것은 일반 냄비에서 사십 분 끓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아셨죠? 지금 여기 있는 재료들을 모두 넣고 압력솥에서 십 분을 삶게 되면은 일반 냄비에서 사십 분을 삶는 거와 똑같기 때문에 충분히 얘네들이 갖고 있는 맛이 우러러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압력솥 준비했고요. 자, 이 압력솥에다 먼저 양파 싹 다 넣어주세요. 양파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바로 아까 준비했던 이 등갈비 싹 다 넣어줍니다. 등갈비 이렇게 쫙 넣어주시고 김치 이렇게 통으로 넣어야겠죠? 예, 자르면 또 모양새 빠지잖아. 이렇게 싹 넣어주시고 여기 있던 국물도 싹 다 함께 넣어줍니다. 자, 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시고 딱 맞춰주신 다음에 바로 불 당겨줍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죠? 지금부터 이제 십 분간 타임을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 분 뒤에 불을 꺼주시고 십 분간 뜸을 들이면 돼요. 그런데 나는 아주 그냥 고기가 잘잘 녹게 이렇게 또 드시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십 분간 이 압력을 유지한 게 아니고 십오 분간 이 압력이 칙 소리가 나게끔 유지시킨 다음에 십오 분이 지나면 그때 불을 끄고 다시 십 분간 뜸을 들이면은 이제 돼지고기가 아주 그냥 흐물떡 흐물떡 벗겨지는 요런 등갈비 김치찜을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십 분 지났고요. 이렇게 불 꺼주시고 이제 십 분간 뜸을 들여주신 다음에 압력 빼고 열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십 분간 뜸을 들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십 분 싹 다 뜸 들였어요. 근데 아직도 이제 압력이 꽉 차 있으니까 그냥 열면 안 되겠죠? 그냥 열면 뻥! 그러니까는 먼저 압력부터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싹 이렇게 압력을 빼주시고 빨간 추가 이렇게 내려가면은 압력이 다 빠진 거죠. 이렇게 해서 뚜껑 열어줍니다. 따라단! 오메 오메메메메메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됐어. 찜이 아주 이게 보시면은 음, 잘 됐어요. 자, 이제 여기 마무리로 들기름 딱 한 스푼 정도만, 없으면 그냥 참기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거 옮겨 담기 전에 한번 맛을 살짝 봐야 되잖아. 먼저 등갈비 한번 꺼내보자고. 등갈비 요거 껍데기 한번 벗겨보면 사르르. 아으, 그냥 벗겨줘. 그냥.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laughs> 음, 야, 이거 장난 없어, 진짜. 진짜로. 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 맛있는 거? 장난 아니게 진짜 맛있어, 진짜로. 그 원래 예전부터 제가 뻥을 안 쳤는데 조금 오버할 때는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오버 아니고 진짜 맛있습니다. 김치도 한번, 자, 안에 거 아주 흐물텅 흐물텅 이렇게 좀 푹 이런 김치 아시죠? 김치찜에 약간 흐들흐들한 그 맛. 자, 요것도 한번 맛을 봐야겠죠? 음, 냄새 너무 좋고. 음, 와, 음, 미쳤다. 진짜 미쳤다. 네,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제대로 됐어. 아주 끝내줘. 자, 이렇게 하면은 등갈비 김치찜은 완성입니다. 와, 진짜 어때요? 별거 없죠? 별거 없는데 어우, 나 진짜 아까 먹어보고 진짜 소름 돋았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내가 지금 제일 한스러운 게 뭔지 아세요? 등갈비를 두 줄 했어야 되는데 한 줄 했다라는 게 지금 너무 한스러워요. 지금 등갈비가 너무 적어. 좀 마음이 아프다. 그럼 뭐 또 만들면 되죠. 뭐 금방 만드는데, 그쵸? 이렇게 등갈비 김치찜 이러고 만드는 거 어렵나요? 진짜 별거 없는 거예요. 쉽게 만들려면은 한없이 쉽게 만들 수 있고, 어렵게 비비고 오려면은 어렵게 비비고 올 수도 있는 게 바로 요리라는 거지. 자, 저 오식이와 함께 요리 본질과 기본을 차곡차곡 쌓아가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공동구매와 요리 레시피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제철에 맞는 레시피 정보와 공동구매 일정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님 형님들 보면은 퇴근해가지고 마트에 들려가지고 입구에서 그러잖아. 아, 씨, 오늘은 뭘 사야 되냐? 오늘은 뭘 만들어야 되냐? 이렇게 막막하실 때 많잖아요. 그리고 요리에 필요한 주방 물건이 뭐 믹서가 고장나던 이런 인덕션이 고장나던 이랬는데 어떤 게 좋은 물건인지 어떤 게 저렴한 물건인지 전혀 감도 없으시기도 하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정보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판매 중인 초특가 오식이 공동구매 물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또한 고정 댓글에 지금 진행 중인 오식이 공동구매 판매 영상을 올려놓았으니까요. 최고의 주방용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문의와 광고 제안은 이곳에 보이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살펴본 뒤 진행 여부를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진행하지 않을 시에는 따로 연락은 드리지 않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끝!